좋으신 우리 주님의 은혜가 오늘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십일 편의 말씀입니다. 어, 오늘 본문인 시편 백십일 편은 할렐루야로 시작이 됩니다. 즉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자 또는 찬양하리라 라고 하는 그런 찬송의 시편입니다. 일 절입니다. 할렐루야, 내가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에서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그러니까 이 시를 쓴 사람은 스스로 하나님을 찬송하겠다라고 결심합니다. 어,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어떤 일을 하라고 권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스스로 그 일을 해야 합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이 찬송을 하든지 말든지 나의 마음은 우리와 우리 집은 하나님을 찬송하겠다, 하나님께 감사하겠다라고 결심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결심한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고 그를, 어, 하나님을 찬송한 일에 주님의 영광을 위한 도구로 사용하실 것입니다. 특히 일 절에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에서 라고 하는 표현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 정직한 자들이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 upright라고 번역하고 있는데 이는 똑바른, 곧은, 강직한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은 조금 융통성이 부족하지만 강직한 사람들로 여기는 것입니다. 어, 사람들이 모이면 험담하기를 좋아하고 또 불평과 원망을 쏟아낼 때에도, 어, 우리가 새벽에 모이신 여러분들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서 더불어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 또 하나님께 감사를 돌려드리는 것은 아름다운 일이며 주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모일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은 참 귀하신 분이야, 하나님은 놀라우신 분이야 라고 찬송하는 것이 예배의 본질이고 또 구원받는 성도들의, 어, 그런 의미이고 또 우리를 불러내시고 구원하신 근본 목적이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찬양하겠다, 감사하겠다 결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감사하겠다, 또 찬양하겠다 한다면 무엇을 찬송하고 무엇을 감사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일 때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묵상하고 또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이 어떤지 이 절에서부터 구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잘 설명해주고 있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은 크고 위대하다는 것입니다. 이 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크시오니 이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다 기리는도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은 보잘것없거나 미천한 일이 없습니다. 우리 눈에는 그 일 하나하나의 의미와 과정을 다 이해할 수는 없어도 그 일이 작아 보이지만 그 작은 일들이 모두 모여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시간이 지나고 나면 아, 그랬구나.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섭리가 여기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느끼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것을 느끼고 발견하면서 오히려 감사하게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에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둘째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은 하나님의 정의가 영원히 세워집니다. 삼 절입니다. 그의 행하신 일이 존귀하고 엄위하며 그의 의가 영원히 서 있도다. 불의가 판을 치는 세상에서 잠시 잠깐 불의가 득세하는 것 같으나 결국엔 하나님의 정의가 세워지고 불의한 자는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칠 절에도 그의 손이 하는 일은 진실과 정의이며 그의 법도는 다 확실하니 영원 무궁토록 정하신 바요 진실과 정의로 행하신 바로다. 진실과 정의로 행하셨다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무슨 일을 하시든지 그 어떤 피조물에게 해가 된 일을 하시지 않습니다. 역사가 흐르면 결국엔 하나님의 정의가 영원히 이루어질 것을 우리가 믿어야 되고 또 그것을 감사하고 찬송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 생활입니다. 지금은 다 이해가 되지 않아도 궁극적으로 승리하실 주님, 궁극적으로 정의가 세워질 것을 믿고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 기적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사 절입니다. 그의 기적을 사람이 기억하게 하셨으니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도다. 아, 지나온 날들을 되돌아보면 여러분 사실 기적이 아닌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죄 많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구원해 주신 것도 기적이며 오늘 우리가 살아 이 자리에 있는 것 자체가 기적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이며 주님의 자비로우신 사랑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베푸신 기적들을 기억하고 또 기록하고 우리 자녀와 이웃과 후손들에게 전해줄 책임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하나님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문나라를 기업으로 주십니다. 오 절 육 절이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그가 그들에게 문나라의 기업을 주사 그가 행하신 일을 일의 능력을 그들에게 알리셨도다.
이 본문을 읽을 때 광야를 지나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척박한 땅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신 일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이 지금 경제적으로 궁핍과 일이 안 풀려 어려움을 겪고 계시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의 백성들 하나님께서는 그를 경외하는 자들을 먹이시고 입혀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 수많은 이방 나라들을 기업으로 주께서 우리에게 할당해 주신 몫으로 주신 것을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온 백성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은 오늘도 여전히 이루어지고 있으며 그의 백성을 택하여 먼저 먹이시고 살리시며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우리를 보호하시고 힘을 주십니다. 시편 저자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구체적으로 묵상하며 찬양하는 중에 우리와 맺은 언약을 지키시며 이것들을 확증하기 위해서 주신 말씀과 계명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말씀으로 우리들의 신앙이 세워지고 견고하게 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은 결코 취소되거나 무효화되지 않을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처럼 당신이 맺으신 언약은 영원토록 기억하시며 또 구 절의 말씀처럼 그 언약을 영원히 세우셨습니다. 주님의 법도는 다 확실하며 확고합니다. 십 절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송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그래서 그 크신 하나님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섬기고 나아가는 사람이야말로 지혜로운 사람이며 우리가 주님의 계명을 지키는 이유이기도 한 것입니다. 세상의 지식을 추구할 것이 아니라 세상의 잡다한 상식을 얻으려 노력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것이 바로 훌륭한 지각을 가진 사람입니다. 여기에 진정한 지혜요 은총이 있는 것입니다. 잠언 삼 장 일 절과 삼 절 사 절에 보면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인자와 진리가 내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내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 여김을 받으리라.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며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묵상하고 기억하는 가운데 내 심령 깊은 곳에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내 마음으로 주님만을 찬송하며 감사하기로 결심합니다. 우리의 영혼의 찬송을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묵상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행하신 크고 위대한 일들을 찬송합니다. 정의와 진실이 세워지도록 일하시는 하나님을 감사드립니다. 은혜로 기적을 베푸시는 주님이심을 믿으며 찬양합니다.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문 나라를 기업으로 주심을 믿고 찬양합니다. 오늘 이 아름다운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그것을 우리에게 지켜주실 주님께 감사하며 영원토록 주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지혜로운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